EV3 관심 고객분들께 EV3를 가장 저렴하게 선점할 수 있는 방법을 빠르게 안내합니다. EV3가 저렴한 가격에 출시를 앞두고 많은 분들의 관심이 몰리고 있는 것은 다 아는 사실이죠. 한 번 충전으로 501km를 주행할 수 있다고 보도되었는데 실제 테스트해본 결과 환경부에서 510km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상온 기준 시내 주행만 할 경우 556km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말 가성비 짱인 것 같습니다. 또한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30분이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넓은 실내 공간에 세련된 디자인, 만족스러운 주행거리의 EV3를 2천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 전기차 시장에 큰 파동을 가져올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럼 가격은 얼마고 가장 저렴하게 계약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모르면 크게 손해볼 수 있는 내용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EV3를 구매하는데 업체마다 다른 견적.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할까요? 같은 EV3인데 판매사마다 금액이 다른 이유. 1. 차량 보조금 때문인데요. 차량 보조금은 두 가지로 국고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이 있습니다. 국고보조금은 같은 해 같은 금액으로 승용차 163만원부터 706만원, 화물차 194만원부터 1,450만원, 승합차 767만원부터 1억 1,900만원입니다. 지자체 보조금은 지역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150만원부터 1,140만원입니다. 시도별로 금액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서울특별시의 경우 150만원, 대전광역시의 경우 300만원, 충청남도의 경우 700만원, 경상남도의 경우 1,140만원까지 보조금이 차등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EV3를 서울에서 구매했을 경우 국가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을 합쳐서 825만원의 보조금만 지급받지만 경남 진주에서 구매했을 경우에는 1,815만원의 보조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만일 수도권에 계신 분이라 할지라도 타 지역에 있는 차를 미리 선점해 둘 수 있다면 더 많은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같은 EV3인데 판매사마다 금액이 다른 이유. 2. 구매 방법. 할부로 할지? 임대로 할지? 예를 들어 기본값 4천만원 신형 자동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할부로 구매했을 경우 60개월 기준 부가적으로 취득세, 보험료, 자동차세, 이자 총액해서 기본가 외 1,530만원 정도의 비용이 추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임대로 장기 렌트나 리스를 통해서 운영했을 경우 초기 비용이 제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임대, 즉 장기 렌트나 리스로 운영했을 경우 차량 관리비 절감, 사업자 세금 혜택, 만기시 인수, 반납, 연장 중 선택, 초기 비용 0원, 신용 하락 없고 각종 세금 인상이 없습니다. 신용 불량자도 가능합니다. 특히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렴한 월 고정비만으로 자주 다양한 신형차를 교체하며 운행하고 싶으신 분, 초기 자금의 부담을 느끼고 싶지 않은 분, 본인 명의로 차를 운행하고 싶지 않은 분, 사업자 세금 혜택을 보고 싶은 분, 신용 점수를 하락시키지 않고 싶은 분, 같은 EV3인데 판매사마다 금액이 다른 결정적 이유. 3. 판매사 선택. 왜 그럴까? 같은 차를 임대하는데 업체마다 다른 견적. A사, B사, C사. 출고가는 제조사의 공식가격과 판매사의 프로모션이 만나서 형성이 됩니다. 제조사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금액은 동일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판매사들이 다 같은 조건으로 견적을 내지는 않죠. 판매사들의 마진폭 안에서 비공식적인 프로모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업체 간의 견적 차이가 크게 납니다. 정리. 같은 차, 다른 금액인 이유 세 가지는 보조금, 구매 방법, 판매사 선택에 있습니다. 총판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5년 계약하고 3년 후 반납이 가능하다면 월임대료가 20% 이상 저렴해집니다. 물론 위약금이 없어야 되는 건 기본이겠죠. 다른 차로 예를 든다면 더 뉴 아반떼의 경우 3년 임대로 운행했을 경우 34만 9,890원의 월 임대료가 나가지만 5년으로 임대해서 운행했을 경우 27만 1,250원의 임대료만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5년으로 계약하여 저렴한 금액으로 운행하다가 3년만 운행하고 반납할 경우 보다 저렴한 임대료로 차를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위약금 없이 진행하기 위해서는 계약 전 꼭 저희 업체에 먼저 문의해 주셔야 합니다. 수십 개 업체의 견적을 면밀히 비교하여 보조금, 추가 할인 혜택, 프로모션을 통틀어 총판만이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견적을 내어드리겠습니다. 저희보다 좋은 혜택과 저렴한 견적을 낼 수 있는 판매사가 있다면 그곳보다 더 저렴하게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 링크를 클릭해 상담 접수를 해주세요. 모바일로 영상을 보고 계신 경우 영상 하단에 댓글이라는 단어를 한번 클릭한 후 아래에 보여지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